우리는 에 대해서 너무 몰랐습니다.
다이어트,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다이어트 치료만 이십삼 년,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자, 오늘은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라는 주제로 찾아뵈었습니다. 과연 물만 먹어도 살이 찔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물은 우리 체내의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요한 요소이고, 우리가 생존할 때 물이 없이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물은 칼로리는 없습니다. 아, 열량이 없기 때문에 물만 먹고는 절대 살이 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왜 환자분들, 왜 사람들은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요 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평소 먹는 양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제일 흔한데요. 식사가 아닌 음료수나 커피, 탄산음료 같은 것들을 드시다가 이것을 내가 먹은 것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먹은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먹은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식사 일지를 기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식사 일지는 그때그때 쓰셔야 잊지 않기 때문에 꼭 그때그때 쓰실 걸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게 좀 힘들다면 휴대폰으로 그때그때 먹은 것을 찍기를 부탁드립니다. 먹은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요즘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요, 설탕이 들어간 단 음료수들이 칼로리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이런 칼로리 많은 음료수를 드시면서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내가 혹시 칼로리를 섭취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근육량 기초 대사량이 줄어서 내 몸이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뀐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다이어트 있죠? 굶는 다이어트, 급격히 살 빼는 다이어트 정말 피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이 굶거나 급격히 살을 빼는 경우에 우리 몸은 근육도 잃어버리고 기초 대사량도 뚝 떨어지기 때문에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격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하면 우리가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게 아닌가 라고 할 정도로 조금만 칼로리가 들어가도 살이 찌는 이런 체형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부종이 반복되다가 셀룰라이트로 변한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만 먹어도 살이 된다라는 얘기를 할 때 부종의 얘기를 안 할 수는 없는데요. 부은 게 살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요, 지방 부종형 셀룰라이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방세포 안팎으로 수분이 정체되면서 셀룰라이트가 계속 생기고 악화되고 이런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게 아닌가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혈액순환이 안 좋은 경우에도 그 국소적으로 부종이 생겨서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정맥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서 붓게 되고, 또 이런 경우 때문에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섯 번째는요, 내과적인 질환입니다. 내과적인 질환 중에서도 어, 살을 많이 찌게 하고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자꾸 살이 찌는 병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같은 호르몬의 변화, 두 번째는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이 온 경우, 세 번째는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불균형이 온 경우에도 이런 증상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장내 세균의 문제입니다. 워싱턴 의과대학 제프리 고든 교수의 연구에 의하면 쥐에게 매일 같은 양의 식량을 주면서 한쪽 쥐는 정상 장내 세균을 이식하고 한쪽 쥐에게는 비만 쥐의 장내 세균을 이식을 했더니 유해균이 많은 비만 쥐에서 더 비만이 더 심각하게 나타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유해균이 많을수록 몸속에 독소 분비가 활발히 되는데요. 이 독소가 활발히 분비되면서 식욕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인 렙틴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래서 장내 세균 때문에도 아주 쉽게 우리가 살찌는 체질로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을 안 먹던 사람이 물을 먹게 되면은 아, 자꾸 난 살이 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물을 안 먹던 사람이 물을 먹게 되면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환자분들이 아, 나는 물을 먹었더니요, 물을 안 먹다가 물을 먹었더니요, 더 살이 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현상을 왜 생기는 걸까요? 물을 많이 마시면 일시적으로는 얼굴도 붓고 체중이 일시적으로 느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이제 몸에서 수분을 흡수하면서 일시적으로 부종이 오거나 물의 무게로 인해서 체중이 느는 것으로 이제 오판할 수가 있는 거죠. 세포는 필요한 양의 물을 보존하려는 힘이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몸의 주인이 물을 자꾸 적게 드시게 되면요, 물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세포가 물을 내보내려고 하지 않고 꽉 잡고 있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조금만 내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꾸 보관하려고 하는, 물을 갖고 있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적게 드시는 분들이 살이 찐다, 물을 적게 드시는 분들이 부종이 생긴다, 이런 오해를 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세포 내 불순물도 세포 밖으로 나가지 않게 되어서 자꾸 쌓이게 되죠. 몸에 건강에 안 좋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다가 아, 나 이제 비만 치료해야 되니까 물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물을 많이 먹었더니 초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물이 공급이 갑자기 많아지니까 세포가 아, 물이 들어왔어. 그런데 앞으로 이게 들어올지 계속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불안한 거죠. 이러다 보니까 최대한 물을 많이 갖고 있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초기에는요, 물을 안 먹던 분들이 물을 먹게 되면요, 자꾸 몸이 붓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약간의 부종이 오는 것이죠. 그러나 물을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공급하게 되면 세포가 물을 원활하게 순환시켜주고 불순물도 내보내게, 내보내게 되면서 어, 새로운 물과 영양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계속 드시게 되면 오히려 물 배출도 잘 되고 부종도 없어지는 이러한 좋은 효과를 나타나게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미국 일리노이 대학의 안로펑 운동의학과 연구팀이 전국 보건영양조사의 참가자인 만 팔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체중 조절과 나트륨, 당분, 포화지방 등의 섭취량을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을 한 컵 내지 세 컵 정도 더 드시는 사람은 하루 열량 섭취량이 육십팔 내지 이백오 칼로리 정도가 작은 것으로 안 박사는 밝혔습니다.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요, 물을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대로 된 다이어트는 체중만 보는 게 아니라 체지방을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기 때문이죠. 물은 공복감을 줄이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기초대사율을 높여서 지방 연소가 쉬운 몸으로 바꿔주게 됩니다. 특별히 신장 기능에 이상이 없으신 분들은요, 하루 일 점 오 내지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하루 여덟 잔의 물이 이 정도의 용량이 되는데요. 물을 많이 드셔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시고 신진대사도 활발히 돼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물만 먹어도 살이 찌나요? 라는 주제로 알아봤습니다. 오늘 제 방송이 유익했다면 아래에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댓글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만치료만 이십삼 년 분당 나우리가정의학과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